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미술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한 시간을 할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7단원 우리 글씨 판본체 41쪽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시간 수업을 마치면 작품을 감상하며 판본체의 특징이 드러난 부분을 찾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세계문화유산 여행 훈민정음 해례본. 이번에는 1997년 유네스코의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된 훈민정음 해례본에 대해 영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잘 봐주세요.
1446년 간행된 훈민정음 해례본. 해례본이 처음 모습을 드러낸 것은 1940년의 일이다. 경상북도 안동에서 발견된 책을 간송 전형필이 입수해 현재 간송미술관에 보관돼 있다. 새로운 문자를 만든 사람과 문자를 만든 원리를 밝히고 그것을 해설한 책을 펴내는 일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일이다. 훈민정음 해례본이 중요한 가치와 의의를 갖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훈민정음 해례본이 보관돼 있는 간송미술관이다. 경상북도 안동에서 발견된 훈민정음을 간송 전형필이 사들여 지금까지 소장하고 있다. 목판본인 해례본은 33장으로 이루어진 한 권의 책이다. 하지만 이 책을 자세히 살펴보면 두 부분으로 나누어진다. 4장으로 이루어진 예의 부분과 29장으로 돼 있는 해례 부분이다. 각 부분은 글자꼴과 크기가 서로 달라 다른 사람에 의해 작성됐음을 짐작할 수 있다. 큰 글씨로 이루어진 예의편은 세종이 직접 작성한 서문에 이어 새 문자의 소리값과 운용법에 대해 설명돼 있다. 이응은 어금니 소리로 업자에 처음 나는 소리와 같고, 디귿은 혀소리로 두자에 처음 나는 소리와 같다는 식의 설명이 간략히 정리돼 있다. 집현전 학자들이 쓴 해례편은 예의편보다 작은 글씨로 새로운 문자를 만든 원리에 대해 설명하고 있다. 초성과 중성, 즉 자음과 모음을 만든 원리와 자음과 모음을 합하여 어떻게 글자를 이루는지 차례대로 설명하고, 이어 실제 단어 123개의 예를 들어보였다.
그렇다면 훈민정음은 어떤 원리로 만들어진 것일까? 정인지가 쓴 제자의 부분에 그 원리를 밝히는 구절이 있다. 정음 28자는 각각 그 모양을 본떠 만들었다. 이 구절로 그간 훈민정음의 기원을 둘러싼 많은 논란이 정리되고 상형을 바탕으로 훈민정음을 만들었다는 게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그렇다면 각각 그 모양을 본떴다는 의미는 무엇일까? 훈민정음 해례본에 따르면 훈민정음의 초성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다. 어금니 소리인 기역은 크음을 소리낼 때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본떴고, 니은은 혀가 윗잇몸에 닿는 모양, 미음은 입의 모양을 본떴다. 시옷은 스음을 소리낼 때의 이의 모양, 이응은 목구멍의 모양을 본뜬 것이다. 소리와 발음기관의 완벽한 연관성은 훈민정음의 과학성을 드러내는 부분이다. 자음의 나머지 글자는 매우 간단한 원칙에 의해 만들어졌다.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의 5글자에 소리의 세기에 따라 획을 추가해 만든 것이다. 훈민정음은 글자 모양이 글자가 담고 있는 소리의 자질과 특질을 보여준다고 해서 자질 문자라 불리는데 음성 문자인 영어와는 확연한 차이를 보인다. 영어의 B, P, D, T, G, K, V, F 등의 글자들은 소리는 비슷하지만 글자 간의 유사성이 없다. 반면 훈민정음은 기역, 키역, 쌍기역과 같이 자음을 세 계열로 나누고 소리가 비슷하면 글자 모양도 비슷하도록 만들었다. 자연스러운 발상 같지만 이전의 문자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과학적이고도 창의적인 특징이다. 훈민정음의 중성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훈민정음 해례본에 의하면 중성의 세 기본자인 아래아, 으, 이는 우주 만물의 근원인 천지인을 본떠서 만들었다. 아래아는 하늘이 열리는 모양이 둥근 것을 보고 본떴고, 으는 땅이 열리는 모양이 평평한 것을 보고, 이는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을 본떴다고 기록돼 있다. 기본적인 세 글자를 조합하면 단순 모음 4개와 이중 모음 4개가 만들어진다. 합자해에서는 초성, 중성, 종성의 세 소리가 합쳐 글자를 이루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다. 풀어쓰기를 한 로마자와 달리 낱글자들이 네모난 공간 안에 모여 글씨를 이루는 것이다. 한글의 모아쓰기 방식은 글을 좀 더 쉽고 빠르게 읽을 수 있도록 해준다. 쓰기 쉬울 뿐 아니라 읽기도 쉬운 한글이 완성된 것이다.
자음 14자, 모음 10자로 모든 글자를 만들 수 있는 한글. 누구나 배워서 익히기 쉽다는 것은 한글의 두드러진 특징 가운데 하나다. 이러한 한글의 과학성과 체계성은 해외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말은 있지만 고유 문자가 없는 인도네시아 원주민 찌아찌아족은 2009년부터 한글을 배워 부족어를 한글로 표기하고 있고, 볼리비아의 아이마라 인디언 부족들에게도 한글이 보급됐다. 유네스코에서는 매년 세계 각국에서 문맹 퇴치에 뛰어난 공적을 쌓은 사람이나 단체에 상을 수여하고 있는데 그 상의 이름이 세종대왕 문해상이다. 세계에서 가장 쉽고 체계적인 문자로 여겨지는 한글의 위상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다. 한글의 과학성과 체계성은 컴퓨터, IT 산업의 발달과 함께 더욱 부각되고 있다. 한글은 컴퓨터 자판에서 자음은 왼손으로, 모음은 오른손으로 칠 수 있는 유일한 문자로 알파벳 발음 기호를 이용하는 중국어나 일본어에 비해 업무 능력에 있어 7배 이상 앞선다고 한다. 휴대폰의 문자 입력 방식에서도 한글의 과학성은 두드러진다. 영어의 경우 알파벳이 26개나 되는 반면 한글은 기본 자음과 모음이 불과 14개로 압축돼 버튼 수가 한정된 휴대폰에선 큰 장점이 된다. 자음과 모음의 숫자는 적지만 세종이 한글을 창제한 원리대로 획을 추가하면 수많은 글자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다. 디지털 시대에 적합한 한글의 과학성은 한국이 IT 강국으로 나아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어때요? 훈민정음 해례본에는 백성들을 위한 쉬운 문자 창제를 위한 세종대왕의 열정과 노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판본체의 특징 알아보기. 이번에는 훈민정음 해례본을 감상해보며 판본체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방금 살펴본 것처럼 훈민정음 해례본은 한글을 만든 원리와 글자 사용에 대한 설명과 예를 상세히 밝힌 책입니다. 해례본에 쓰인 한글 글씨체가 바로 판본체인데요. 판본체의 특징을 정리해볼까요? 첫째 획과 획 사이의 간격은 일정하게 균등한 배열로 약간 납작한 느낌이 느껴지도록 씁니다.
둘째, 글씨의 중심이 중앙에 있습니다. 셋째, 글자의 형태는 대부분 사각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넷째, 점획의 굵기가 비슷합니다. 다섯째, 세로획은 수직 방향으로, 가로획은 수평 방향으로 씁니다. 여섯째, 글씨가 좌우 대칭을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곱째, 함께 쓰는 모음에 따라 자음의 폭이 넓거나 좁게 변합니다. 정리하기. 오늘은 훈민정음 해례본을 감상해보고 판본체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